이것은 내 실력 갖고는 안 되는 그림인데 그리 싶을 때가 있어요.
예.
그때는 누군가가 나의 어깨를 잡고 나가 느끼지 않은 가운데 나의 어깨를 잡아가지고 그분의 힘대로 내 마음대로 그린 것이 아니고 그분 의도대로 그렸다는 생각이 들어갈 때가 있어요. 내가 그린 것이 아니고 본인이 이 그림에 임하셨다. 예, 내가 지금 그림 시작한 지가 1964년도에 의재 선생님을 찾아 배웠고,
예.
그 뒤로 한국의 선생님 살아 계시는 동안 13년을 했고, 그 뒤로 쭉 하다 보니까 이제 60년이 다 된 셈이구만요.
예.
2024년이, 23년이 60년 딱 되는 해구만.
아, 60, 예.
1963년, 2024년이 본을 받고 모든 훌륭한 모습을, 작품을 열심히 닮아가려고 하면서 이제는 나의 냄새가 나는 나의 그림을 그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오래전에는 그 후배들을 만나고 또 공부하러 오는 제자들을 만나고 하면은 기본기에 충실하라, 기본기를 열심히 하라, 그런 소리를 많이 했어요.
예.
그런데 언제부턴가는 그 말이 가만히 들어가고 어느 사람들이
예.
나한테서 공부하는 사람들은 그 남들이 그분들을 보고 그림을 보고 아, 계산 그림 꼭 닮았네?
예.
그러면은 그 소리가 좋은 소리 아니고, 또 나의 그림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의재 선생님 그림 꼭 닮았네 그런다든가 그런 소리가 들을 만한 소리가 아니니까 이제는 나의 향기가 나고 나의 냄새가 나는 나의 얼굴을 그리자, 그런 얘기를 그냥 자주 힘줘서 말하고 있죠.
예, 예. 요즘은 그렇죠. 예, 예, 예. 계산 선생님께서는 아주 독특한 의재 선생님 그 스타일에서 벗어난 그림이 그래도 완성이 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지금.
네, 결국은 자기 얼굴을 그려야 되고 자기 냄새를 또 자기 향기를 풍겨야 되지요.
예, 예. 예.
처음에 공부할 때는 선생님 그림을 열심히 모방하고 그렇게 시작을 하더라도 결국은 자기 냄새 풍겨야 세상 사람들도 좋아하고 나도 즐겁고 그런 것이죠.
그동안 많은 작품을 남기셨는데, 계산 선생님께서 스스로 생각하실 때 내 그림은 어떤 그림이다 이렇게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으실까요?
그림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어느 때는 아, 이것은 내 실력 갖고는 안 되는 그림인데 그리 싶을 때가 있어요.
예,
그때는 누군가가 나의 어깨를 잡고 나가 느끼지 않은 가운데 나의 어깨를 잡아가지고 그분의 힘대로 내 마음대로 그린 것이 아니고 그분 의도대로 그렸다는 생각이 들어갈 때가 있어요.
예,
이건 내 실력이 아니고 더 잘 되어버렸다.
예,
그런 생각이거든요. 그럴 때가 있고, 또 더 내가 재미있게 내놓을 수 있는 그림은 이건 내가 전혀 의도하지 않았는데 그려졌다고 말이에요.
예,
내 고향에 그 억불산이 있고, 장흥에 억불산이 있고, 억불산에는 며느리 바위라는 바위가 있는데 그 며느리 바위를 몇 년 전에 열심히 그렸어요.
예, 어,
열심히 그렸는데 이제 그림을 그리려면 여러 장을 그려야 되니까 그 중에서 이제 마음에 든 것들 몇 폭 이제 사용하고 그러는데, 이 잘 이제 아주 아주 연습으로만 끝날 놈들은 진즉 그때 떼서 이 글씨 연습도 하고 이제 그렇게 치우지만은, 이제 이건 잘 말아놨다가 다시 더 손질을 해야지 하고 둔 것들 중에 내가 전혀 의도 안 했던 그림이 들어있는 수가 있어요.
예,
그 며느리 바위는 아주 전설이 유명하거든요.
예,
그 언제 어느 스님이 그 탁발을 하러 와가지고 그 집에 탁발을 하러 왔었는데 시아버지가 이 좀 푸대접을 해서 가시게 했던 것 같아요. 하더니 그 집에 살고 같이 살고 있는 자부가 며느리가 쫓아가서 스님한테 죄송하다는 말을 하고 쌀조차 반찬조차 좀 싸서 드렸던 모양이에요.
예,
시아버지가 그 환대하지 않은 것을 몹시 몹시 미안하게 생각하면서 정성껏 해서 스님을 보내게 되었는데, 그 스님이 가만히 하시는 말씀이 며칠 뒤에 큰 비가 올 것이다.
예,
그때는 그 저쪽 저 산으로 가서 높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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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곳으로 올라가서 그 비를 피하라고. 그러나 혹시라도 뒤돌아보지 말고 그냥 앞만 보고 가거라. 가세요 하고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예,
그랬더니 과연 비가 왔어요. 비가 왔는데 그렇게 그 높은 곳으로 바쁜 걸음으로 가고 있는데 뒤에서 시아버지가 얘야, 너 나랑 같이 안 가느냐 해서 뒤돌아보는 순간 큰 뇌성병력이 내려졌고, 그때 그냥 그 여인이 바위로 굳어져 가지고 지금 우리들이 바라볼 수 있는 며느리 바위가 되었다는 그런 전설을 가지고 있는 바위인데, 그 바위를 몇 년 전에 그렸는데
어, 어,
그때 나는 의도도 안 했는데 그 말아놨던 것을 한 2, 3년 뒤에 풀어보니까 그 속에가 그 한 여인이 들어있었어요.
아, 아, 예, 예,
나는 전혀 의도도 안 했는데 그 여인은 용모가 아름답게도 생겼고 머리에는 쪽두리 같은 것을 썼고 그런 모습으로 그 며느리바위 안에가 담겨 있는 거예요.
아, 아,
나는 전혀 의도도 안 했는데.
아,
그래가지고 지금 바라보면은 이 우주 공간을 여행이라도 하기 위한 준비를 다 마치고 지금 3초 뒤에는 그 굉장한 연기를 풍기면서 우주를 향해서 갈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아, 예,
그 며느리바위. 그걸 이제 명제를 무엇이라고 달면 좋을까 하고 연구를 하다가 그 조금 요란스러운 그 우주여행을 가는 그 좀 요란한 말을 좀 생각을 해보다가 좀 자제를 해가지고 그 며느리바위 호,
아,
호는 아폴로 호 하듯이 며느리바위 호 나들이 하던 날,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는 그림이 있어요.
예, 예,
이 전주의 그 초서 잘쓰기로 소문난 그 창암 이삼만 선생은 평생에 벼루 셋은 구멍을 뚫어야 이 글씨다운 글씨를 쓰지 않겠는가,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후학들을 열심히 글씨를 쓰라고 말씀하신 바가 있고, 누구한테 들은 말인데 그 추사 선생은 10개 정도는 구멍을 뚫었을 것이라는 뭐 그런 얘기를 들은 바가 있고, 또 진도 벽파진에 가면은 그 소전 손재형 선생께서 쓰신 큰 그 비석이 있어요. 충무공 전첩비인데 거기다가 이 소전 손재형 선생이 그 글씨를 쓰셨어요. 단지 그 소전 선생님한테 내왕을 자주 하면서 지냈던 어느 분 얘기를 들은 말인데, 그때 2만 장 정도는 쓰셨다.
평상시에도 이 글씨를 쓰시다가 어디 획이 마음에 안 들면 착 치워버리고 착 치워버리고 뭐 그런 일을 자주 하신다고 들었어요. 아니 충무공 전첩비 쓸 때는 2만 장 썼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는 그런 식으로 좀 그런 식에 가깝도록 엄청난 연습을 하지 않으면은 좋은 그림, 좋은 글씨를 쓰기가 어렵다는 생각을 평소에 하고 있어요. 또 그런 가르침, 그런 말씀들은 가슴에 깊이 담아놓고 몸관리 잘해가면서 건강한 몸으로, 건강한 팔로, 건강한 정신으로 많이 그리고 많이 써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정신으로 이제 살아가는 것이 기본이지만, 아까 얘기했던 이것은요, 내가 한 것이 아니고 누가 내 팔을 잡고 해준 것 같아. 그것은 내가 한 기분이 안 들 정도로 상당히 조금 거리가 있도록 잘 나왔을 때 그런 생각을, 그것도 아주 드물게 하는 얘기고, 또 아까 이것은 내가 그린 것이 아니고 본인이 이 그림에 임하셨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은 또 차원이 좀 다르게 뛰어넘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그것은 아주 드문 일이고, 그런 생각을 한 일은 아주 드문 일이고, 레오나르도 다빈치 얘기가 혼자 있을 때는 온전한 자기고, 두 사람, 세 사람 있을 때는 온전한 자기가 아닌 이 반절 3분의 1 그렇게 정신이 나눠질 수 있는, 혼자 있을 때라야 온전한 자기 세계라는 얘기죠. 예, 그런 마음으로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집중했을 때 자기 그림이 나올 것이고 그러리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정신을 깊이 깊이 그렇게 혼자 있을 때라야 깊이 사색도 하고 그럴 것 같은데, 예, 거기에 깊이 빠져서 살다 보면은 그렇게 나를 뛰어넘었을 것 같은, 누군가가 와서 내 팔을 잡고 해줬을 것 같은 그런 것도 만날 수 있을 것이고, 이건 그분이 정말 나의 그림 속으로 임할 생각이 있어가지고 임하고 싶어서 임하셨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한 것은 아주 드문 일이지. 그것은. 그분은 나도 잘 모르겠는데, 나 몰라요. 나는 누가 와서 항상 나를 돕는다는 생각을 평상시에 하고 있어요. 주로 혼자 있을 때 그런 생각을 하겠지요. 아니, 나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내 마음이 흐려지지 않도록 평상시에 항상 관리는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것이 제대로 될는지는 나도 된다고 말을 할 수가 없네요. 그런데 그래도 혼자 있을 때를 즐기고 사랑하고 그러지요. 그럴 때 나도 모르게 무슨 일이 벌어질 수도 있을 것이고, 누군가가 내 어깨에 힘을 실어줘 가지고 내 어깨를 붙잡고 해주는 것도 나 혼자 있을 때, 나 혼자 있을 때도 정말 깨끗한 마음으로 있을 때라야 그분들이 들여다볼 수도 있고 나의 옆에서 지켜볼 수도 있을 것이고 그러지. 내가 마음이 상당히 거무스럽게 되어 있다가 하면은 누가 집 가까이라도 오실 거예요, 그분들이.